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호걸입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여섯 시 이십삼 분, 오후 여섯 시 이십삼 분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봉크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봉크코인, 아, 지금 봉크코인이 다른 밈코인들에 비해서 많이 힘을 발휘를 못하고 있습니다. 봉크가 아무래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도 이제 일조 개의 봉크 토큰을 소각하겠다고 하면서 봉크코인이 분위기가 좋았었는데, 지금 봉크코인 분위기가 여기 이때 업비트 상장 후에 이제 횡보를 해오면서 물량을 모으다가 이번에 모든 코인들이 하락을 했죠. 그때 하락세를 버텨내지 못하고 지금 현재 이엠에이 바깥으로 멀리 벗어난 모습이에요. 이제 차트상으로 좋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요. 봉코인의 전망에 대해서, 향후 전망에 대해서 일단 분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여기서 타점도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타점도. 이렇게 봉크가 전망을 봤을 때 봉크가 오를지 아니면 내릴지, 그리고 들어간다면 아니면 손절한다면 어느, 어느 시점을 타점으로 잡아야 탈출하거나 흐를 수가 있는지, 오늘도 봉코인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봉코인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횡보하면서 힘을 모으다가 갑자기 확 떨어지는데 버티지 못하고 버티지 못하고 떨어진 그런 모습입니다. 자, 지금 이, 보시면 현재 가격이 얼마인가요? 현재 가격이 이거 한국 돈이거든요. 현재 가격이 영 점 영오사팔 원. 어, 영 점 영오사팔. 이번 영상은 편하게 영 점 뭐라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오백사십팔이라고 할게요. 네. 현재 이엠에이 이백이 어, 이엠에이 이백이 오백육십삼인데 이 이엠에이 이백도 버텨내지 못하고 지금 오사팔까지 추락한 그런 모습이에요. 어, 그리고 하락 후에 다시 반등을 하려고 이렇게 올라왔지만, 이렇게 올라왔지만 결국에 이엠에이 이백을 돌파하지 못하고 매도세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하락 반등하고 지금 반등을 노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보시면 과매도 영에 가까운데요. 지금 엄청나게 떨어진다는 반등이 많이 나와주지 않았어요. 반등이 많이 나와주지 않았고, 이건 반등 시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게 상승 반전 신호가 나오려면, 반전이라고 부르려면 적어도 사십은 나와야 된다. 적어도 사십은 나와야지 이제 반등 신호가 나왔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거는 신호가 아니라 시도, 시, 반등 시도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하락시 거래량이 갑자기 엄청 증가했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엄청 증가했는데 반등하는 데는 거래량이 적어요. 그래서 지금 비교를 해보면 뭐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지금 페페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등할 때 거래량이 갑자기 올라가고 있죠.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반등을 한다고 할 수 있겠는데, 봉크코인은 지금 현재 매수 거래량도 그렇게 나와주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최근 이런, 이런 하락 음봉이 계속 나오다가 지금 긴 하락 음봉 이후에 반등을 시도 중이지만 강한 매도 압력이 여전히 존재하면서 이엠에이 이백을 돌파하지도 못했고 지금 현재 캔들 몸통이 작아지고 있어요. 작아지고 있는 불확실성이 확대가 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하락 후에 반등이 약한 상황에서 여기서 더 추가로 하락한다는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더 하락할 수도 있다. 더 하락할 수도 있다. 이거 오히려 하락할 확률이 지금 차트상으로는 더 높은 상황이에요. 결국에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이게 반등을 할지 안 할지는 여기 이엠에이 이백, 여기 이엠에이 이백인 오백육십삼 원을 돌파를 해줘야지, 그래야지만 봉코인이 반등한다는 걸 보여주는 시그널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봉크코인이 반등을 하면서 상승을 하려면 첫 번째 관문이에요. 여기 관문들이 위에 너무나 많지만 일단 마지막 기회라도 첫 번째 관문, 첫 번째 관문보다 오백육십삼 돌파, 이게 첫 번째 천장입니다. 첫 번째 천장 오백육십삼 원 돌파를 해야지, 그래야지 그나마 강세도 아니에요. 상승세도 아니에요. 반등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반등으로. 뭐 하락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하락 시나리오는 지금 현재 지지선 이미 이엠에이 이백이고 뭐가 다 벗어났어요. 다 벗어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지선이 얼마냐? 지금 딱 여기 딱 이 아래 꼬리 말고요. 딱 몸통 부분 보이시죠? 딱 여기가 지금 지지선이에요. 지금 지지선이 얼마냐? 오백삼십 원입니다. 오백삼십 원. 영 점 영오삼공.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를 뚫어내야지 그나마 반등이 나오고, 여기로 내려가면은 더 하락이 지속될 수 있는, 지금 우리는 딱 그 중간의 기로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네요. 제가 이 딱 중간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하신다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손절까지 지금 생각을 하시면서 매수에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장 얼마라고 했죠? 천장이 오백육십삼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천장이 오백육십삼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기 돌파를 해내면은 반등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오백육십삼을 돌파를 하면 그땐 추격 매수를 들어가셔야 돼요. 반등 이후에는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분할 매수 타이밍은 얼마로 잡냐? 매수 타이밍, 매수 타이밍은 여러분 오삼공에서 오백 사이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오삼공 밑으로 내려간다면 하락세가 되잖아요. 여러분들 결국에 올랐을 때 사냐 아니면 내렸을 때 사냐, 이 두 가지 가능성을 지금 보시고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 사, 리스크를 가지고 괜히 지금 사는 것보다 올라간다는 게 확정된 천장을 뚫었을 때 오백육십삼 원에 들어가는 것과 떨어진다는 게 확정됐을 때 오백삼십과 오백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하시면서 저점에서 줍는 거, 이 두 가지 방식의 전략으로 가셔야 돼요. 만약에 지금 손절을 노리신다면, 손절을 노리신다면 어? 오백육십삼 돌파 실패 시, 실패 시 일부 손절. 지금 현재 상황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제가 막 가격 오른다 내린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뭐 지금 현재 제가 바닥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바닥이 오백삼십 원이라고 했잖아요. 바닥 오백삼십 원인데요. 만약에 오백삼십, 여기서 오백 원 간다. 오백 원. 이게 심리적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오백 원까지 떨어진다. 손절하세요. 오백 원까지 가면 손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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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아시겠죠? 이게 타점 오늘 드렸고요. 아, 지금 상황이 너무 좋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손절까지 하는 방법과 매수를 어, 올라갈 때 해야 되는지 내려갈 때 해야 되는지 이 모든 방법을 제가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봉코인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봉코인 상황이 좋지 않고요. 지금 현재 알트코인도 보면은 오르는 게 있고 내리는 게 있어요. 지금 뭐 같은 밈코인이라고 해도 또 이상하게 막 봉크코인을 보면은 지금 현재 봉코인 같은 경우는 차트가 좋지가 않잖아요. 근데 또 도지코인 가도 도지코인도 차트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시바이누도 좋지 않은 편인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페페코인 얘는 상황이 너무 좋단 말이야. 그쵸? 페페를 상황이 너무 좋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코인을 들어가는지, 같은 트렌드라도 어떤 코인을 들어가는지가 지금 중요한 상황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알트코인을 들어가셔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사실 봉코인도 빠져나 이미 손절치고 지금 탈출해가지고 다른 코인으로 들어가가지고 기회비용을 노리시면서 그러면서 십이월 십오일과 이십오일에 올 봉크마스를 기다리는 그런 전략을 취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드가 더 남아있거나 기회비용을 따지시거나 이런 분들에게는 어디 아니면 어떤 알트코인을 사, 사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저의 히든 코인, 저의 코인호걸의 히든 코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코인호걸의 히든 코인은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예요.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고요. 열 배 상승 예상 코인입니다. 자, 여기 코인명 땡땡땡 코인이잖아요. 여기 땡땡땡 코인 보시면 이게 이름을 제가 갈아놨어요. 그래서 히든 코인인데요. 이 열 배 상승 예상 코인 신청하시려면 여기 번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 제 번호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히든이라고, 딱 히든이라고 문자로 두 글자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히든 코인이 왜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고 왜 열 배 상승 예상 코인이냐면, 자, 먼저 포인트를 보시면 맨 밑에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간 매집된 큰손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이게 뭔 뜻이냐면 지금 박스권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지금 삼 년 동안 횡보를 했단 말이에요. 삼 년 동안 횡보를 했는데 이 코인이 지금 그 박스권 안에 보시면 이렇게 가끔 가다가 위아래로 흔들고 횡보하다가 위아래로 흔드는 이런 차트 모습이 보이시죠? 그 중간중간 그 구간을 보시면 엄청난 이런 거래량이 보입니다. 이건 엄청난 매집의 흔적인데요. 이런 매집의 흔적 속에서도 대시세전에 나오는 대량 거래량 동반 추세 돌파가 일어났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거래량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높은 매집 거래량도 이런 거예요. 이런 건데 횡보하는 거래량이랑 대비하면 거의 백 배 차이 나는, 아니면 높은 거래량이랑 비교해서 열 배 이상 차이 나는 이런 대량 거래량이 나왔어요. 이 대량 거래량이 그냥 거래량만 나온 게 아니라 거래량을 동반한 추세 돌파가 일어났다 이거죠. 그럼 여기 저점인데 저점에서 저점 양봉을 찍었는데 추, 기존의 추세를 완전히 돌파해버리는, 완전히 돌파해버리는 이게 뭘까요? 이거는 가격을 올리겠다는 세력의 강력한 의지예요. 세력의 강력한 의지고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기회비용이 중요하다고. 이거는 삼 년 동안 횡보를 했다가 지금 이렇게 타이밍이 온 거예요. 이렇게 타이밍이 왔을 때 들어가셔야 되는데 또 타이밍이 더 좋아졌어요. 왜냐? 이번에 다 하락했잖아요. 다 하락했다가 지금 반등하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 bargain sale time, 들어가기 너무 좋은 타이밍이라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 진짜 소액으로 이, 마지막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게 제가 분석을 끝마친 열 배 상승 예상 코인입니다. 자, 코인을 신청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 제 번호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간단하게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로 두 글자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코인의 이름 무조건 발송해, 무슨 코인인지 알아야 되니까 어? 당연히 이름은 발송해드려요. 하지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뭐 마지막으로 어, 이 코인이 왜 오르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 코인이 왜 오르는지, 아, 코인 핵심 재료까지 이 모든 것을, 이 네 가지를 제 문자로 간단하게 히든 보내주신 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여러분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했으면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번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번거롭게 받는 이유는 저는 해당 코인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능하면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이 장면까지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이 코인을 받아갔으면 해요. 아무나 받아갔으면 하는 게 아니라요. 아니면은 이거 히든 코인 제가 뭐 아무나 지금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다른 유튜버들도 퍼가가지고 이거를 쓰고 어? 별의별 사람들이 달라, 다 달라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이렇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서 이 히든 코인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에 한해서고요. 자, 그렇게 오늘도 봉크코인에 대해서 분석을 끝마쳐봤는데요. 아직은 관망할 타이밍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오백삼십 원대, 여기 오백삼십 원, 여기 밑으로 내려가냐, 아니면은 여기 이엠에이 이백을 뚫어내냐, 지금 여기 갈림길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타점을 그렇게 잡아드린 건데요. 만약에 봉코인 탈출 못하셨다면, 기회비용을 따진다면 제 히든코인으로 그 자금을 이동하시거나 추가 시드를 들어가셔가지고 회복하는 것도 정말 좋아 보이고요. 그러면은 저 코인호걸 이렇게 오늘 봉코인 분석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도 맨날 오른다고 외치기만 하면은 정말 영상 찍기 쉬워요. 만약 봉코인 계속 내려가도 한 삼 년 기다리면 오를 거 아니에요. 삼 년 동안 오른다만 외치면 돼요. 삼 년 후에 그 다음에 봐요, 올랐죠? 이런 식으로 말, 말씀을 드리면 되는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기 싫고, 이, 이게 물론 하락할 거라는 분위기가, 분위기고 지금 그 확률이 더 높지만, 음? 아직 그 봉크마스 십이월 십오일이랑 크리스마스 이십오일 남았으니까요. 이 호재까지 한번 홀딩 하시는 것도 사실 나쁘진 않겠고요. 기회비용을 따지시는 분이면 아까 제가 말씀하신, 말씀드린 대로 다른 알트코인 들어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아무, 분위기가 지금 암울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암울해하지 마시고 제가 타점도 알려드리고 탈출 방법도 알려드렸으니까 최대한 손실 줄여나가면서 여러분 어, 어, 돈 많이 잃지 말고 돈 벌어보자고요. 이번 불장엔. 제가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영상 이만 마치보겠고요. 다음 영상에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코인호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